의뢰인이에요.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필라테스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스물여덟 살 김예린이라고 합니다.
어, 도시녀, 차가운 도시녀 같아.
와.
오, 너무 좋아. 오!
건강미.
어, 일단 제 남자친구는 잘생겼고요.
아이고야.
몸이 좋아요.
아이고야.
끝났지 뭐.
운동도 다 잘하고.
Oh my God. 야. 야, 고소영점이 있다.
내가 다 설렌다, 남자.
사백 일 조금 넘게 만나는 중이에요. 처음에는 제가 운동하는 코치로 활동을 하고 있었고 남자친구는 회원으로 와서 거기서 이제 첫 만남이 처음에 되었고 한강 나이트워크라는 그런 활동을 통해서 이십이 킬로미터를 걸으면서 좀 썸 아닌 썸을 타게 되었습니다.
이십이 킬로미터를 걸으면서?
걸으면서.
처음에는 이제 제가 더 좋아했던 것 같고 <laughs> 지금은 이제 같은 마음인 것 같아요. 마음의 크기가. 남자가 육? <laughs> 남자친구가 육?
어휴, 잘 어울려.
진짜 선남선녀예요.
제 남자친구는 모두에게 친절해요.
아, 이건 봐야 돼. 그거는 오해일 수도 있으니까.
아니, 매너남이야.
어, 오해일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볼게요.
저희 커플, 다른 커플이랑 이렇게 만났는데 근데 여자애가 어, 냅킨 이렇게 찾는 거예요.
어.
술을 먹고 있었어요.
어.
냅킨 이렇게 찾... 그럼 남자친구가 있는데 남자친구 챙겨주면 되잖아요.
음. 음.
근데 굳이 자기가 일어나가지고 막, 막 여기 부르고 조용하고 부르고 여기 냅킨 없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주고 막.
왜?
아니야, 저거는 성격 때문에.
아니, 진짜.
아니 도대체 왜?
아니 뭘 왜야.
근데 저 얼굴로 그러니까 그렇지.
그지, 그게 문제.
왜 불안한지 알겠다.
음, 알 것 같아.
어.
다른 여자가 있으면 정말 그냥 성격적으로 친절한 건지 이게 여지를 주는 행동인 건지 궁금해서 네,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여자가 있었을 때 이제 보일 것 같아.
근데 다 저러면 여지가 아닐 수 있어. 다 저러면.
그래.
저는 오늘 영상의 포인트를 친절하다 앞에 괄호 열고 굳이, 괄호 닫고가 있으면 난 진짜 오늘은 얘기할 거야.
그래. 어, 굳이.
오늘 우리도 배워봅시다.
네.
그래.
뭐가 친절이고 뭐가 flirting인지.
그러니까.
일단 키가 좀 작아야 돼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담하고.
Oh my God.
그리고 운동을 좋아하는 친구다 보니까 자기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어머!
와! 아니, 어머, 어머! 와, 예뻐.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와, 제 끝판왕인데?
몸매는 골반이 넓어야 해요.
아, 골반
골반 apple.
Oh my 골반.
골반 apple 나오네요.
Oh my 아.
어머, 어머. 와, 예뻐.
너무 이쁘잖아.
와, 진짜 제작진분들.
대박이다. 어떻게 찾았어요?
와.
큐티 섹시? <laughs> 약간 귀여우면서도 섹시한 게 매력이지 않을까.
와. 아, 걸그룹 아이돌 느낌 나는데요?
아, 매콤하네요.
아, 이거는 주인공 이상형이 아니라 양세찬 씨 이상형이에요.
아니요. 보시죠.
저 정도면 국민 골반이야.
제가 원하면 늘 사귀었던 것 같아요.
원하면 사귄다.
의뢰인분 엄청 긴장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보통 아닐 것 같아.
아, 오늘 좀 세다.
세요.
완전. 너무 놀랄 것 같은데?
아, 어떡해.
진짜 장난 아니다. 국민 골반.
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앵글이 나옵니다. 저 멀리서 이제 쳐다보는 앵글.
너니? 너야?
만난다. 드디어 만난다. 만나. 나 이, 나 이 부분 너무 좋아하잖아. 놀랬어.
벌써 시선이 골반으로 가잖아.
골반으로 갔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시면 돼요.
아, 네. 처음 뵙겠습니다.
어, 너무 예쁘신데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오.
신경전이, 미묘한 신경전 있잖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스물여덟 살.
아, 진짜요?
네.
저 스물네 살.
스물네 살이에요?
네.
스물네 살이에요?
네.
아, 그렇구나.
나이도 어려.
네.
나이도 어려. 아.
너무 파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몸매가 좋으니까.
오, 오, 오.
애플 해야 되는데?
옷단속을 나가고 있어요.
아, 제가요?
네.
<laughs> 혹시 제 몸매 때문에 유혹 넘어갈까 봐 걱정되시나요?
아, 오.
<laughs> 네, 조금 걱정되긴 해요.
걱정되나 보다 지금 애플녀 보고.
아, 그래요?
<laughs> 네.
되게 솔직하다.
솔직해.
되게 솔직하다.
솔직해.
아, 보시기에 제가 꼬시면 넘어올 것 같아요?
So 자극적이야.
어,
아니요.
안 넘어올 것 같아요?
<laughs> 네, 안 나올까.
<laughs>
그렇게 믿고 싶은 거 아니야?
아, 어떡해. 불안해.
왜요, 왜요?
음, 그래도 제가 있으니까 어, 한편으로는 그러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래요?
아이고야.
전 조금 자신 있는데.
아, 진짜?
어.
음.
야, 여자친구 얼굴 보면서 난 자신 있는데.
자,
근데 오늘은 약간 기싸움이 팽팽해.
근데 엄청 배려심 넘친다고.
음, 맞아요.
오.
친절을 베푸는 게 혹시 제가 없는 자리에서 다른 이성한테 이게 플러팅으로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음. 아,
그치, 그치.
음.
기준이 그럼 어디, 어디까지는 괜찮다.
저는 합석하고 뭐 거기까지, 거기까지,
합석까지? 합석까지?
아니, 지금 애플녀를 보고 약간
불안.
계속 기준을 낮추고
기준이
낮추는 거야?
있어요.
낮추는 것 같아.
합석까지? <laughs> 합석까지?
아, 터치도 좀 그래요? 팔이든, 뭐, 허벅지든, 어깨든,
허벅지?
허벅지?
내가 말이면 안 돼. 한잔해.
아, 엄마. 너무 싫어요.
아, 너무 싫대. 몰입했어. 어.
처음에는 팔, 허벅지 바로 내려와.
바로.
어깨든.
허벅지?
제가 해도 돼요?
<laughs> 어, 어, 갑자기 더운 것 같아요.
왜요, 왜요? 벌, 왜 벌써 더우시면 안 되죠?
음, 허벅지.
음.
그냥 제가 지켜볼게요. <laughs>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아, 진짜요? 어,
어, 왜 물 끼얹으려고. 물 끼얹으
허벅지?
목이 타, 목이 타요.
어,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음. 남자친구분 취향이 보통 어떻게 되시는지.
어, 국밥 좋아해요.
진짜요? 국밥?
아.
음.
진짜 국밥 좋아해요.
네.
남자친구는 운동 좋아해요.
운동.
네.
그래요?
그리고 요즘 러닝에 조금 예, 빠진 것 같아요.
러닝? 저도 러닝 같이 해도 돼요?
네? <laughs> 러닝이요?
네.
어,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네, 안 돼요.
되게 불안해한다.
러닝이 낫지 않아? 스킨십도 없고.
근데 요즘에 진짜 그 논쟁 생겼잖아.
러닝, 러닝 크루.
러닝 논쟁 생겼잖아.
아니, 나 러닝
러닝 크루 문제.
아니, 같이 뛰어야지 뭐.
맞아. 아니, 왜냐면 봐봐. 봐봐. 뛰면서 힘든 순간이잖아. 솔직히 러닝 자체가.
근데
근데
그러면 할 수 있다 그러면서 서로 막 이렇게 막 잡아주면서 이렇게 막 다 이렇게 풀 세팅하고 나오잖아요. 또 이쁘게 하고 나온다니까, 러닝 할 때 요즘에.
왜 화가 난 거예요?
왜 러닝하는 게 왜 한자 좀.
러닝, 러닝 혼자 할 수 있잖아요.
맞아.
청심환 좀 먹고 오시고. <laughs> 네.
잠시만. 음.
시원한 음료수라도 챙겨오세요.
어, 어, 어머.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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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그때 보죠.
아, <laughs> 응원할, 응원해야 돼요? <laughs> 이거 응원해야 되나요?
아니, 나 근데 오늘 접선은 엄청 숨 막히지 않아요?
숨 막혀요.
약간 그리고 좀 무서워.
어,
어.
왜냐면
팽팽해.
멘트가 허벅지야.
어, 허벅지는 또 되게 약간 민감하잖아요. 그런 터치, 터치하기에.
민감하죠?
아, 도, 돌아버리죠.
예.
돌아버릴 지경이야.
아, 돌아버릴 정도예요?
아이, 아니, 약간 그렇잖아.
아니, 아니. 아, 그렇지, 좀.
뭘 돌아.
아, 그리고 또 우리 주인공의 이상형이 또 너무
허벅지 터치는.
아, 맞아.
디테일하잖아.
골반이라고.
신체 부위를 얘기하는 거는
와, 그니까.
어.
좀 특이하긴 했는데, 근데 현무 오빠는요?
저,
어, 오빠 궁금하나?
어.
저도 약간, 저,
뭐야, 뭐야.
골반?
골반.
골반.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예.
아.
몸매를 좀 보시는 거죠?
아, 이게 너무 그러면 좀 그렇지만 좀.
오빠, 왜 이렇게 조용히 얘기해? 그러니까.
너무, 너무 그러면 난 골반 본다 기사 날 것 같아가지고.
뭐 얘기해.
진짜 얼마나 별로일까?
골반만 봐! 이렇게.
골반만 봐.
골반남.
전현무 언니 골반 막 이렇게.